드시지요? 뚜껑을 뚜껑을 하나씩 가져가. <laughs> 뚜껑을. 그리고 요거대로 잘라 먹으면 되지 않을까? 어. 뚜껑은 좀 날려야겠어. 하나를 까자. 뚜껑도 같이 잘라. 접시가 너무 조그만 거 아닌가? 좋아.
밥값이 싸서 그런가, 서울보다?
진짜 넓지?
짱 넓은데?
그치? 수성못 딱 보이고 여기 그치?
오, 높다, 되게. 응.
근데 음식 컬은 여기 막 예약 이거 그냥 구석탱이에서 먹었는데 진짜 좋아, 좋긴 좋아.
음, 응. 어, view는 진짜 좋다.
근데 안 되는 메뉴가 너무 많아. 다 맛있어 보이는데 다 솔드 아웃 붙어 있는 거야.
여기 오이.
아, 이거 여기.
어, 여기.
아, 그 오이가 그 오이구나.
어, 어.
아, 진짜.
너 그, 여기 사람이 자리가 여기 앉아야겠다.
어, 야채를 해가지고. 그래요?
그치? 아, 여기 되게 큰 테이블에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?
이게 팝콘이 안 들어갔어. 여기
어제 보기만 했어. 문이 어디야? 저거야?
문 저쪽에 있지 않았어?
아, 저쪽에 있었어? <laughs> 미안.
아닌가?
배는 게 없어.
저도 지금 모르겠어.
아, 여기구나, 문이.
아, 밑에 여기.
아, 씨야. 이거 문이, 이거, 씨야. 여기 이제 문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?
드시죠?
예,
이게 아보카도고 이게 바질 페스토. 내가 또 바질 페스토 좋아하거든.
안녕하세요.
나 손으로 들고 먹을 건데?
지금 고민하고 있어요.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.
손으로 먹는 게 제일 깔끔해.
그래요?
응. 후두둑 후두둑. 아, 내가 바질 페스토 진짜 좋아하거든. 너무 맛있겠다. 어떡해.
하여튼 나 그때 초이 때인가? 그때부터 식목일이 공휴일이 아니었거든요.
어. 응. 어.
아직도 기억나는데 그때, 그러니까 전 원래 식목일이 제 생일이잖아요.
어.
그러니까 항상 집에서 놀았단 말이에요.
어. 어.
식목일에 부모님이랑 다 같이 해서. 근데 초이 때인가부터 식목일이 아니었어. 근데 하필 그날 또 교장님 훈화 말씀이 있었어요.
어.
막 하면서 아, 식목일이라서 뭐 여러분 나무를 심으셨다는데 너무
어. 갖고 올라와, 너가.
손 좀 보겠어요.
아, 그래.
막 안 가지고 너무 좋아서 계속 부산이야. 오빠가 꼭 오월달에 가자고. 또 나는 또 여름이면 여름 부산이지. 어디? 가을이야. 올리도 괜찮았다는데.
뭐 난리 난 거야. 맞아. 이야기하다가 아, 거기 거기 가면 이렇게 남포동에 뭐가 있고 뭐가 있는데 그래서 이야기하다가 그 주차비가 이거 어떻게 할까? 은진이 차, 은진이 차 없는데 주차는 어떻게 했어? 이런 차가 있었지. 이러면서
애기들은 데이트할 때 돈 어떻게 내?
좋아요. 교통 편한 데로 가자.
나 너무 궁금해.
우리 강원도는
밥 먹으면 반반 내?
응.
그냥 서울까지 진짜
아니 근데 사고 나서는.
애들은 무슨 생각을 <laughs> 너무 궁금했죠.
카페 그냥 근처에 있고 여유롭게 카페 가고 싶으면 거기 가거든. 근데 요즘에 송정동에 카페가 다 생겼대 완전. 그래가지고 기장도 진짜 카페. 어, 기장도 야 기장 그거 지하철 타고 가. 아 그래? 지하철 지하철 거기 지하철.
음초 공부를 해야지. 음초만 일단 해야지. 포비베이글. 그럼 몇 킬로 이상 그런 거예요? 네?
And now because I've got
어어어. 주말에만 보니까 뭐 어떡해.
그럴 수 있. 그러면 신기하다.
지금 약간
아.
지금 약간 <laughs> 네.
그런 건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.
왜?
막
아니야, 그거는 안 되지.
그럼 될 수도 있지 뭐.
그리고 그때 본진식 때 찍은 거. 나이 들어 보이지? 어, 저기 밖에 앉아도 예쁘겠다, 그치?
밖에 앉자. 지금 날씨가 딱 밖에 앉기 좋은 날씨.
그치? 경기 모드에다가
나 때문에 이거 하는 거 아니야? 어, 이쁘다.
여기 그치?
잘 잡아, 잘 잡아.
올라갈까?
얼마나 예쁜지 한번.
그래.
아린 티비로 해.
진짜 다 해.
이거 뭐 올려? 어? 뭐 올려?
그냥 일상이지. 얘는 뭐 있어서 올리나?
그러니까 뭐 편집 같은 것도 해서?
일상이.
아니야, 자리 완전 똑같아.
제일 위층으로 가, 제일 위층.
달라진 거지 하나도 없어.
제일 위층으로. 아, 전용 엘리베이터. 이거장 엘리베이터.
왜 보는지 모르겠어.
물빠른 지가 제일, 물빠른 지가 제일 좋다. 나중에 게 더 맛있나 어떤 게 맛있나 봐.
이 갈비살이.
좋아 좋아.
유튜브 만약에 잘 되면.
또 보고 있어. 솔직히 재미없겠지 얘 거.
아, 네가 돈은 못 주면 그러고 그건
내가 <laughs> 왜 시작도 안 했는데 웃어? 야, 여기 와이파이 없냐? 뒤에 안 돌리네.
아린이 이따 자, 집에 갈 때 자.
아린아. 빠졌네, 빠졌어.
이런데 자겠는데?
셋 다 잘 것 같은데?
<laughs>
자고 내일 가, 거기서. 재밌어? 배꼽이 떨어졌어. 배꼽 떨어졌어.
배꼽이 떨어졌어.
얼굴 완전 막 눈 완전 막 난리가 난 거야. 그래서 막 어떡하지 어떡하지 했는데 막 막 그 하시네. 이게 화장, 아니 화장할 게 많아서 그래서 막 계속 붓기 빼는 마사지 하면서 하고 막. 이건가요? 네, 감사합니다.